나는 이것이 모든 흰머리를 가진 친구들의 구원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엄마께 이 식물 검은 머리 스틱을 구매한 이후로 엄마는 염색의 번거로움에 대해 다시는 불평하지 않으셨어요. 빈번한 염색은 흰머리를 더 많게 만들 뿐만 아니라 머리카락과 두피에 쉽게 손상을 줍니다. 이 헤어 스틱은 서울 어산병원 피부과 의사가 제게 추천해 준 것으로 자극성 염료가 없고 거품이나 크림 염모제와 같이 두피와 머리카락을 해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. 성분은 매우 깨끗하며 참깨, 검은콩, 나무 열매로만 이루어져 있어 부드럽고 두피에 해롭지 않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후 엄마는 이미 6개월 동안 염색을 하지 않으셨 고 외출 시 가방에 넣어 언제 어디서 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법은 매우 간단해서 뚜껑을 열고 바닥 부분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딱한번에 발림과 빗질로 즉시 가릴 수 있으며 한 개로 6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중점 드립주로 갈아 수 있습니다. 흰머리가 있는 친구들 꼭 한번 시도 해 보세요. 할인 기간 동안 엄마를 위해 많이 구매했고 지금 엄마는 몇 살은 젊어 보이세요 엄마는 이제 이걸 일찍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이라고 후회하세요. 브랜드에서 한정할인 중이니 수량이 한정되어 있어 지금 바로 링크를 클릭해 구매하세요. Treasure you are my treasure you are my treasure